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지난 26일 북한의 무인기가 대한민국 영공을 휘젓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무인기가 김포 애기봉 방면으로 진입해가지고 서울 상공까지 침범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격추시키지 못한 군은 궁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북한 무인기들이 우리 영공 침입을 포착하는 데까지 성공했지만 격추하지 않은 것이 군으로 볼 때는 패착이었습니다. 국민들뿐만 아니라 대통령, 즉 국군 통수권자도 군을 질타하니까 군이 코너에 몰렸습니다. 저 역시도 군을 많이 비난하다 보니까 군이 코너에 몰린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군 경공격기, 이 경공격기는 북한 무인기를 격추할 기회를 포착했었다고 합니다. 육안으로 보일 정도까지 북한 무인기에 접근했습니다. 조종사는 기총사격을 할까 말까 엄청나게 고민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뒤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은 확전을 각오했다지만 조종간을 잡은 장교는 차마 쏘지를 못했습니다. 무고한 민간인의 피해 가능성에 분하지만 격추 실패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이 조종사는 정말로 잘못되면은 이 격추에 실패하면은 군을 제대해야 되는, 불명예 제대해야 되는 그런 부담까지 안을 수 있었습니다. 북한군은 쾌재를 부르고 있을 겁니다. 숙적인 우리 군의 사기를 꺾었으니 그것만으로도 큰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군이 온통 무인기 대책에 매달리는 것도 북한 노림수에 걸려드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소형 무인기 격추가 예산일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기획한 도발일 가능성도 높습니다. 북한 군의 전술에 우리가 말릴 수 있는 것 아니냐. 군 고위 관계자는 어제 기자들과 만나서 우리 공군 KA-1 경공격기가 북한 무인기 추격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 당시 KA-1 이 경공격기 후방석에는 요원이 충분히 이 북한의 무인기를 촬영할 수 있는 근처까지, 거리까지 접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KA-1 이 속도와 기종이면 소형 무인기를 충분히 맞춰 떨어뜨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놀랍죠? 저는 지금 오늘 이 영상만큼은 잘했다 못했다 이쪽으로 평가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내리는 분석은 그것 이외의 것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아주 근접했습니다. 근접해가지고 육안으로도 보였고 촬영도 할 수 있을 지경이고 기총수사를 하면은 격추시킬 수 있는 지경에서 그 당시 상황에서 이 조종사의 고민은 뭐냐? KA1 조종사가 고심하고 고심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무인기가 날아다닌 김포 애기봉과 서울 사이에 무인지경이 없었다는 겁니다. 드물었다는 겁니다. 무인지경 하면은 사람이 없는 곳. 그러면 잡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 같았지만 한 번 누르면 수백 발이 지상으로 그냥 떨어지게 되는데 사람이 있을 수 있다. 대한민국 국민이 피해를 당할 수 있다 하는 고민 끝에 조종사는 그냥 결심을 접었다고 합니다. 대통령은 확전을 각오하더라도 단호하게 대응하라 하고 명령을 했는데 현장에서의 군은 이걸 누르면은 밑으로 그냥 탄환이 쏟아질 텐데 아, 이거 어떡하나 하고 결심을 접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 또는 칭찬하는 것 둘 다 안 하려고 그럽니다. 저는 평가하지 않겠습니다. 그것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평가에 따르겠습니다. 소형 무인기 격추는 이와 같이 대단히 고민스러운 상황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아주 고민스러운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왜냐? KA1은 프로펠러로 날아다니는 비행기입니다. 이 소형 무인기도 프로펠러로 날아다니는 비행기입니다. KA1의 속도를 조금 늦추면은 이 소형 무인기 100km에서 120km 날았다 그러거든요. 시속 100km, 120km에 맞춰서 따라가면서 그냥 사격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고민하다가는 만약에 이 무인기에 생화학 무기라도 실려 내려오면은 더 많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피해를 봐야 됩니다. 격추해야 되는 거죠. 당연히 격추시켜야 되는데 그런 고민을 하도록 만드는 이 상황이 잘못됐다고 저는 평가합니다. 자, 그러면은 무인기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면은 무인기가 탱크까지 잡고 있고 무인기가 민간인 시설 포격하는 걸 우리가 눈을 뻔히 보고 있는데 그냥 놔둬야 되느냐? 아니요. 격추시켜야죠. 그런데 북한 무인기 그 조그만 거 2m, 3m짜리 그게 우리 공군이 고민하는 수준까지 가도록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제 주장은 그겁니다. 즉 레이저 또는 고출력 microwave 무기, 전파 교란 장비 이런 무기가 실전에서 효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야 하는 겁니다. 일단 레이저는 앞으로 2, 3년 더 있으면 나온다고 하니까, 국산이 나온다고 하니까 기다릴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고출력 microwave 무기 같은 거나 아니면 전파 교란 장비 같은 거는 지금 당장 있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가지고 있어요. 이번에 북한 무인기 넘어올 때 뭘로 잡았습니까? TOD로 잡았습니다. 열상 감시 장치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TOD, 또 microwave, 또 jamming 무기 이런 것들을 쫙 배치해 놓고 레이더 돌리고 하면은 물샐 틈 없는 경계망을 만들 수 있고 또 격추도 얼마든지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격추는 민간인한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민간인 피해 없이 격추해야 하는 그런 전력화를 우리는 필요로 합니다. 다른 나라 군의 사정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이 민간인 피해 때문에 드론을 잡는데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드론이 주로 도시 상공으로 날아들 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여러분이나 저나 격추해야 되죠. 일단 그게 무엇이 실렸는지 모르기 때문에 더 위험한 것이 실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피해를 감수하더라도 격추는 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여기까지 날라오도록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군인이 이 조종사가 엄청나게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다 하는 상황. 만약에 전시고 하면은 이 군인은 처벌해야 될 정도입니다. 땡겨야지 안 땡깁니까? 결국은 헬기 조종사가 땡겼습니다. 그러나 격추는 실패했습니다. KA-1 저거는 아주 북한 무인기 잡는 데는 뭐 쥐약입니다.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2014년도부터 2017년, 특히 2017년 그때는 사드까지 촬영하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올라가다가 이것이 자동 추락을 해가지고 발견했지 내려올 때 발견조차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발견한 것 그 자체는 볼 때 우리가 그동안 대비했던 것에 대해서 약간의 소득은 있었다고 봅니다. 발견은 했으니까. 또 새로운 장비를 개발하거나 도입하거나 전담부대 창설 등 다시 대책을 세우고 있는데 이번에는 국민을 부담스럽게, 즉 민간인에게 피해가 갈까 말까 하는 고민하는 상황까지 안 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즉 발견 즉시 격추해버려야 됩니다. 넘어오는 즉시 발견 즉시 격추해버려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조종사는 저는 제가 만약 군 이게 담당이라면은 군법회의 회부합니다. 어떻게든 기술을 돌려가지고 북한 쪽을 보고 쏘더라도 격추했어야 됩니다. 저는 제 같으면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평가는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미 그렇게 상황 종료됐으니까. 제 같으면 군법회의 회부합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을 만드는 지난 5년 그런 상황을 만들어 온 겁니다. 비호복합 훈련도 제대로 안 했대요. 비호복합 잡을 수 있거든요. 훈련도 제대로 안 해가지고 5년 동안 그렇게 놀려놓다 보다 완전히 전시용으로 외부인들 올 때 저기 한 번씩 땡기는 그런 전시용으로만 운용하면서 운용도 제대로 안 하고 훈련도 제대로 안 했으니까 지난 5년간의 문제가 한꺼번에 터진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로운 장비를 개발하고 군에서 특단의 대책을 세워가지고 안 되면 외국에서 수입하더라도 그 관련 방어망을 촘촘히 짜겠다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째, 레이저 빨리 예산 지금 추가 경정 예산 빨리 편성해가지고 레이저 무기부터 빨리 개발하십시오. 두 번째, 국지방공 레이더를 추가 배치하는 거. 레이저는 2년 걸린다, 2년 3년이라 잡고 1년 반 정도로 줄이고, 레이저는 그렇게 일단 줄이고 국지방공 레이더를 추가 배치한다고 하는데 즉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파 교란 장비를 해외에서 직구해가지고 해외에서 지금 당장 우리나라 개발 안 돼 있으면 그냥 미군한테 달라 그래도 되고 사도 됩니다. 이스라엘에서 사가지고 와도 되고 일단 아쉬운 대로 그렇게 넘어가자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소식을 듣고 한편으로는 정말로 한심하고 한편으로는 이런 상황까지 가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어서 이런 고민을 하도록 만들 필요도 없다는 거죠. 제대로만 방어하면 보는 즉시 격추했어야지. 우리 영공으로 넘어오는 즉시 격추를 실패했다는 거기에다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겁니다. 제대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국군 이번에 여러 가지 이야기 하던데 제가 어제 통분석을 하게 됐는데 새 장비를 개발 또는 도입, 전담부대 창설, 이 대책을 다시 세우긴 했는데 제대로 똑바로 하자는 겁니다. 전파교란 장비, 그 다음에 국지방공 레이더 추가 배치, 그 다음에 TOD 장비도 추가로 배치해야 됩니다. TOD, 레이더, 레이저, 전파교란, 그물망처럼 촘촘하게 짜서 다시는 이런 서울 상공에서 전투기 조종사가 고민하는 일 없도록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